커피는 사람들의 일상생활에서 큰 역할을 한다. 일어나는 순간부터 하루의 시작을 위해 커피 한 잔을 마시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이다. 커피는 에너지를 제공하고 집중력을 높여주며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다. 따라서 노동시간이 길거나 고강도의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꼭 필요한 음료이다. 뿐만 아니라 커피는 사람들의 소통의 장소로 자리 잡았다. 커피숍에서는 맛있는 커피를 마시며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장면을 많이 볼 수 있다. 또한 커피숍에서는 공부나 업무를 하기도 한다. 하지만 커피의 나쁜 영향은 섭취로 수면 부족, 소화불량 등을 초래할 수 있다. 따라서 건강한 생활을 위해서는 적당한 양의 커피를 마시는 것이 중요하다. 선물시장 설탕 차트 5월 6일과 7일 동영상과 해당 종목 올려드렸습니다. 증시의 영향을 받아서 대한제당 상한가 30%, 대한제당 우선주 상한가 30%, 삼양사 상한가 30%, 삼양사 우선주 큰 폭 상승 마감, 상한가 30%와 급등해냅니다. 자료 참고하셔서 상한가 30% 폭등 잡으신 투자자분 축하합니다. 이번에 준비한 것은 커피 선물시장 모습입니다. 23년 초 하락 저점 이후 다시 주기적인 상하 반복하며 상승 중입니다. 2023년 5월 8일 증시 마감 후 투자답안지 작성합니다. 한국 증시 주도를 해갈 주요 이슈가 증시에 반영될 예정입니다. 노트 준비하시고 이해 안 되시면 반복 보시면서 종목 체크 바랍니다.
신화마을 안내, 신화마을 투자답안지 채널에서는 증권 주식 투자자분들께 복잡하고 어려운 긴 상식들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과 투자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어렵고 복잡하고 긴 쉽게 이해되게 좋아요, 구독, 알람 꾹 부탁드리고요. 주변 분들께 추천도 많이 해주세요.
커피 관련주 보라티알, 매일유업, 흥국에프엔비, 다날, 한국맥널티, 동서 등등 다수 있습니다. 한국맥널티와 보라티알 2종 준비해봤습니다. 한국맥널티는 일반적인 커피 전문점과는 직접적인 연관은 없지만 생두부터 원두커피 가공까지 커피 관련 사업을 주로 하는 국내에서 대표적인 기업입니다. 일봉 차트 지난주에 지난 최저점 부근에서 상승 보입니다. 보라티알은 중저가 커피 1위 기업인 메가커피는 2021년 6월 인수하며 대표적인 커피 프랜차이즈주가 되었습니다. 물론 할리스커피 관리 KG그룹도 있습니다. 참고 바랍니다. 일봉 차트 오늘 급등 18%가량 이후 시세 반납하며 긴 윗꼬리 양봉 캔들 마감합니다.
급등대장주와 다른 급등주는 무엇과 무엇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요. 그 중에 여러분도 투자할 만한 종목 있는지 찾아보세요. 여러분도 급등, 폭등, 대폭등 수익 내서 주위에 자랑도 하고 투자 수익 많이 내세요. 신화마을 투자답안지는 주식 투자자분들에게 투자 종목 재료, 실시간 증권 뉴스와 투자 매매 기법에 대한 많은 자료 올려드립니다. 신화마을 증권 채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자 되시길 기원합니다. 재테크 선호하는 직장인, 주부, 학생, 전업 투자자분들 많은 도움되세요. 좋아요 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전국민 부자 되시는 날까지.